안녕하세요. 메트로신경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경외과 전문의 윤재언입니다. 디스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 몸에서 뼈랑 뼈 사이에 있어서 젤리같이 말랑말랑한 조직입니다. 요거는 완충, 충격을 흡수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고요. 디스크 혹은 추간판이라고도 합니다. 이 건강한 디스크가 어떠한 힘이라든지 아니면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뒤쪽으로 탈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뒤쪽에 있는 이 노란색 신경을 누르게 되는데, 이 신경이 눌리면서 우리가 허리도 아프고 다리 혹은 목 쪽에 있으면은 팔, 상지까지도 아플 수가 있게 되는데, 이것들을 저희가 디스크 탈출증, 흔히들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라고들 간소화해서 표현은 하시지만 정확한 표현은 추간판 탈출증 혹은 디스크 탈출증이 맞는 표현입니다. 이 디스크는 태어났을 때 굉장히 수분이 많은 상태, 거의 90%가 넘을 정도로 수분이 많은 상태로 태어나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퇴행성 변화, 즉 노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수분이 점점 빠지게 됩니다. 이제 그로 인해서 다치기가 쉬워지는데, 그렇게 됨으로써 얘가 이제 점점점 힘을 받다가 탄력성을 잃어가기 때문에 뒤쪽으로 튀어나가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저희가 퇴행성 디스크 탈출이라고 하고요. 이 디스크 탈출 같은 경우에는 퇴행성 변화뿐만 아니라 외상, 즉 이제 사고나 이런 바깥의 외력에 의해서도 디스크에 힘이 가해지면서 튀어나가게 되는 급성 디스크 탈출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디스크 탈출이 일어나게 되면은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증상들은 다리 증상입니다. 허리 디스크의 경우에는 다리 증상, 목 디스크의 경우에는 팔 증상, 저리거나 시리거나 아프거나 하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방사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사통, 즉 상하지의 통증과 더불어서 당연히 허리 통증이나 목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를 기준으로는 요통, 즉 허리 통증과 함께 다리 통증, 다리가 저리고 시리고 감각이 이상해지고 혹은 심해지게 되면은 근력, 즉 힘이 떨어지게 되는 마비 증상까지도 올 수가 있는 것이 디스크의 증상입니다. 허리 디스크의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인 방사통은 허리 쪽에 문제가 있지만 이로 인해서 이 신경들을 자극하게 되는데, 이 신경의 분포로 우리가 다리 쪽 증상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레벨에 따라서 다리의 앞쪽, 무릎 쪽까지 아플 수도 있고, 혹은 허벅지 뒤쪽에서 종아리까지 아플 수도 있고, 발바닥, 발등까지도 통증이 내려갈 수 있는 것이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허리디스크의 치료는 비수술적인 치료와 수술적인 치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디스크 탈출증 환자들의 약 90% 정도는 사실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비수술적 치료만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나머지 10%의 환자들은 비수술 치료에도 불구하고 결국 수술적 치료로 가는 경우가 많지만, 나머지 90%의 환자들은 비수술적인 치료로 충분히 완치가 가능한데요. 거기에는 일단 우선적으로 약물 치료를 처음으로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병원에 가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처방을 받아서 먹게 되는 약이 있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약물 치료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평상시에 디스크가 가장 긴장을 받지 않는 수준의 적당한 좋은 자세를 취하는 것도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운동치료나 다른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인 치료도 가능할 거고요. 이외에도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병원에 허리랑 다리가 아파서 내원을 하고 디스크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치료를 받으실 텐데요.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는 저희가 신경 차단술이라고 하는 주사 치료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신경 차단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사선, 엑스레이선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 혹은 초음파를 이용한 주사 치료 방법 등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보존적인 치료, 즉 수술하지 않는 비수술적인 치료를 진행을 해보고, 그럼에도 증상의 호전이 없다든가 아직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그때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할 수도, 혹은 다른 방향의 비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디스크 탈출증 환자에 대해서 저희가 신경 차단술을 시행을 할 때는 저희 병원에서는 기본적으로 방사선 촬영을 통한 주사를 이용을 합니다. 이렇게 방사선으로 주사를 하면서 디스크로 인해서 영향을 받고 있는, 즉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그 신경에 정확하게 위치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어느 정도 시술자의 숙련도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숙련된 의사가 방사선 사진을 보면서 정확하게 염증이 일어나고 있는 신경 근처로 가서 약을 뿌려주게 되면은 훨씬 더 높은 효과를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아마 환자분들은 많이 아파 보시고 여러 병원을 다녀 보셨으니까 아실 겁니다. 분명히 조금씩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는 여기가 뿌려지는 약물의 종류라든지 혹은 시술자의 숙련도나 경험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환자분의 현재 처한 상황에 맞춰서 약을 정확히 조절을 하고 고려를 하고 그 다음에 숙련도까지 높여주는 게 이 신경차단술 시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른 질환이 맞습니다. 자, 이게 현재 허리의 모형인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었던 디스크구, 요 디스크가 톡 튀어나온 탈출된 요거를 저희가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요 뒤에 자세히 보시면은 노랗게 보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요 노랗게 보이는 게 신경입니다. 여기서 척추관이라고 하는 거는 요 노란 신경을 감싸고 있는 공간을 뜻합니다. 그리고 협착이라는 뜻은 좁아진다라는 뜻의 한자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란 얘기는 요 공간 자체가 좁아짐을 의미를 합니다. 앞서서 디스크 탈출증의 경우에는 물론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조금 조금씩 약해진 디스크가 외력을 받아서 튀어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는 조금은 다릅니다. 척추관 자체가 좁아지기 위해서는 퇴행성 변화, 즉 시간이 오랫동안 안 좋은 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디스크와는 달리 고령에서, 즉 40, 50대 이상에서 거의 뭐 60대, 70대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를 하시는데, 여기가 서서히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공간이 좁아지는데 그거를 저희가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고, 사실 살면서 허리 통증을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디스크 탈출과 척추관 협착증 역시도 나이를 들어감에 있어서 누구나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질환일 텐데요. 예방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자세입니다. 주로 이게 가장 무너지는 경우에는 내가 앉아 있거나 어딘가에 집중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목부터 허리까지 요 자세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식적으로 내가 요거는 조절을 하려고 생각을 해야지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뒤쪽에 중력에 기대서 목을 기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목이 C자형 커브가 나오게 되고, 동시에 목이랑 허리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허리 또한 바른 자세가 되는데, 의자를 앉을 때 엉덩이는 최대한 들어가고 허리 쪽은 살짝 들어가면서 여기 엉덩뼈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의자에 가장 많은 압력을 줄 수 있는 요 앉은 자세를 해주시고, 오랫동안 앉아만 있는 자세도 좋지는 않습니다. 최소 30분에서 1시간에 한 번이라도 일어나셔서 쭉 허리를 펴주는 스트레칭 동작을 해주는 것도 굉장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바른 자세들, 이런 것들이 모이고 모여서 결국에는 디스크 탈출이나 척추관 협착증을 안 오게 하거나 혹은 온다 하더라도 약하고 천천히 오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한 한 허리나 목 쪽 조금 온도를 높여주는, 따뜻하게 해주는 것도 통증 예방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